안녕하세요. 오늘은 찬송가 반주법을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요소를 참고해 주시고 참고를 해야 되는 영상과 링크들은 설명란을 참고를 해주세요. 팔분의 육 박자는 한마디에 팔분음표가 여섯 개씩 들어간 박자인데요. 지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셈여림은 강, 야, 야, 중강, 야, 야, 강, 야, 야, 중강, 야, 야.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팔분의 육 박자를 일일이 여섯 개씩 세기보다는 팔분음표 세 개씩 두 묶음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팔분의 육 박자를 사분의 이 박자로 지휘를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셈여림은 강, 야, 야, 중강, 야, 야, 강, 야, 야, 중강, 야, 야. 이렇게 됩니다. 그럼 피아노 뚜껑을 닫고 리듬을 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할 텐데요. 양손 들어가는 타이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이, 이, 삼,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박자를 세어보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그 다음 메트로놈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그럼 두 번째 리듬을 보도록 할 텐데요. 양손 타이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이, 이, 삼, 왼, 오, 오, 양. 왼, 오, 오, 양. 그럼 박자를 세어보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메트로놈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리듬을 파악했으면 이제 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곡은 팔분의 육 박자의 G 메이저입니다. G 메이저는 파에 샵이 붙은 조성이고 으뜸음은 솔인데요. 한번 G 메이저 스케일을 쳐보도록 할게요. 일 도, 사 도, 오 도, 일 도. 그럼 오 마디부터 십이 마디까지 코드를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코드를 누를 때는 왼손은 그 코드의 근음 베이스를 누르고 오른손의 경우에는 나머지 배열음들을 top note에 맞춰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note는 C와 레 범위 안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누를 거고요. 그러면 한번 오 마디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G 메이저 세븐의 경우에는 왼손은 솔, 오른손은 top note를 C로 정한 상태로 자리 바꿈을 할게요. A 마이너 세븐은 왼손은 라, top note를 도로 정하고 자리 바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B 마이너 세븐, 왼손은 C, top note를 레로 정하고 자리 바꿈을 할게요. A 마이너 세븐은 왼손은 라, 아까 눌렀던 대로 그대로 누르고요. G 메이저 세븐도 아까 눌렀던 대로 누를 거고요. E 마이너 세븐, 왼손은 E, 오른손은 top note를 C로 정하고 자리 바꿈을 할게요. A 마이너 세븐은 왼손은 라, 나머지 음은 도에 맞춰서 자리 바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왼손만 레로 내려주면은 이 분수 코드가 되죠. 그 다음에 E 마이너 세븐, 왼손은 미, 나머지 음은 C에 맞춰서 자리 바꿈을 하고요. 여기서 왼손만 레로 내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 C 메이저 세븐, 왼손은 도, 나머지 음은 C에 맞춰서 순차적으로 배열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왼손은 C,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베이스 음이기 때문에 C를 눌러주시고 오른손은 G 메이저 코드를 C에 맞춰서 자리 바꿈을 할게요. 그 다음 A 마이너 세븐은 왼손은 라, 오른손은 도에 맞춰서 나머지 음을 배열을 할게요. 여기서 왼손만 레로 내려주면은 어, 또 이 분수 코드가 되죠. 그 다음에 왼손은 솔, 나머지 음은 C에 맞춰서 자리 바꿈. 그 다음 베이스 음인 레를 누르고 오른손은 C 메이저 코드를 도에 맞춰서 자리 바꿈. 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 마디부터 십이 마디까지 코드를 박자대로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이, 이, 삼.
그 다음 십삼 마디의 G 메이저 코드는 왼손은 솔, 오른손은 C에 맞춰서 나머지 음을 자리바꿈 할게요. 그 다음 E 마이너 세븐, 왼손은 미, 나머지 음을 C에 맞춰서 자리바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마이너 세븐도 왼손은 라, 오른손은 도에 맞춰서 자리바꿈. 여기서 왼손만 레로 바꿔주면은 네, 분수 코드가 되죠. 그 다음 또 반복이기 때문에 네, 그 다음 G 메이저 세븐으로 갈게요. 네, C에 맞춰서 자리 바꿈. 그 다음 여기서 왼손만 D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 다음 C 메이저 코드는 왼손은 도, 오른손은 도에 맞춰서 C 메이저를 자리 바꿈 할게요. 그 다음 여기서 왼손만 C로 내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 코드도 왼손만 라로 바꿔주시면 되고, 그 다음 코드도 왼손만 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코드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F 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예요. Flatted fifth 코드인데 왼손은 F 샵을 누르고 나머지 음을 도에 맞춰서 자리바꿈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왼손만 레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손은 솔, 오른손은 나머지 음을 C에 맞춰서 자리바꿈을 할게요. 그럼 십삼 마디부터 이십 마디까지 코드를 박자대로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이, 이, 삼. 그럼 오 마디부터 십이 마디까지 첫 번째 리듬을 먼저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할 때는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이렇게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패턴에서 중요한 게 강박에 있는 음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데 오른손이 너무 크면은 이 흐름에 대한 밸런스가 깨지면서 칠 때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손에 무게감을 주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마디부터 열두 번째 마디까지 첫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이, 이, 삼.
그럼 이제는 열세 번째 마디부터 스무 번째 마디까지 첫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마지막 어, 한 마디만 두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할 때는 여기서 올라갔다가 네, 이렇게 끝내보도록 할게요. 한번 걸었다가 내려오는 건데요. 박자를 세어보자면은 일, 이, 삼, 이, 이, 삼, 일, 이, 삼, 이, 이, 삼. 네, 이렇게 마지막 마디는 바꿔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 될 때는 살짝 리타르단도를 하면서 끝내는 느낌을 줘야 됩니다. 그럼 열세 번째 마디부터 스무 번째 마디까지 첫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하되 마지막 마디만 두 번째 리듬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이, 이, 삼. 그럼 전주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전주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에 적용을 했던 패턴 그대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패턴을 두 번 반복을 하고 노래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마지막 코드만 곡을 들어가기 직전에 사 도, 오 도로 바뀌었다는 것을 인지를 해주시고, 다른 곡을 칠 때도 들어가기 전에 왼손은 오 도음, 오른손은 사 도의 화음을 누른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주세요. 그럼 전주 네 마디만 한번 이렇게 적용을 해볼게요. 일, 이, 삼, 이, 이, 삼. 그럼 전주와 전체를 연결을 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이, 이, 삼.
One, two, three, two, two, three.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에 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오늘은 팔분의 육 박자 찬송가 반주법을 간단하게 배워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곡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